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진 찍는 개그맨 윤석주. 네, 반갑습니다. 사진 찍는 개그맨 윤석주입니다. 아, 제 유튜브는 말이죠, 사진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봐요. 그 중에서 뭐 고수님들도 계시겠지만 사진을 처음 시작해서 갈피를 못 잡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제 유튜브를 보고 이렇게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제가 누구를 가리킬 만큼 그렇게 대단한 실력을 갖고 있지 않지만은 그래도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될 만한 말씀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도 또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주제는 과연 카메라에서 제이피지로 찍을 것이냐 raw로 찍을 것이냐, 네, 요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제이피지가 뭐냐면은 쉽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이피지나 raw나 저장 방식이에요. 카메라 안에 내가 사진을 찍어서 이 카메라 안에 저장이 되는 거죠. 그 파일을 컴퓨터로 불러오는 거고, 그죠? 그 파일이 제이피지랑 raw가 있는 거예요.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은 과연 제이피지는 뭐고 raw는 뭘까? 요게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틀린 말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댓글로 아, 그거는 좀 틀린 것 같습니다, 이게 맞습니다 하고 좀 정정 댓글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aw라는 거는 달걀로 표현하자면 생달걀, 날달걀이라고 얘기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jpeg 같은 경우는 구운 계란이라고 보면 됩니다. 네, 지금 당장 먹기에는 어떤 게 맛있죠? 구운 계란이죠. 네, 소금만 딱 찍으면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죠. 하지만 내가 다양하게 이것저것 해먹고 싶다. 뭐 예를 들자면 스크램블로 먹고 싶다. 아니면 뭐 라면에다 넣어서 먹고 싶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는 거는 날달걀이 짱이겠죠. 그 얘기예요. 처음에는 구운 계란이 편해 보이지만은 나중에 서서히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아, 날달걀의 필요성을 엄청나게 느끼게 됩니다. 자, 그럼 사진으로 이제 얘기를 하자면은 jpeg 같은 경우는 이 카메라 안에서 어, 자기가 사진 찍은 거를 보정을 이렇게 색 보정까지 해가지고 내놓는 거예요. 그걸 누가 해줘요? 카메라 회사에서 만들어 놓은 거죠. 그렇게 해서 저장이 되는 거고, raw 같은 경우는 어, 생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모든 그 뭐라 그럴까, 어, 음, raw는 그, 그, 아, 뭐야, 그, 아, 이게 뭐 하는 생각 안 날 때가 있어. 그, 아, 모든 정보들을 그대로 살려놓는 거예요. 그래서, 음, 사진이 예를 들어서 어둡다. 그럼 좀 더 밝게 내가 후보정에서도 만질 수도 있고, 그래도 이 사진 자체가 이렇게 뭐 틀어진다거나 깨진다거나, 물론 과도한 보정을 했을 때는 사진이 많이 틀어지겠죠. 그렇지 않고서는 제이피지랑 raw를 똑같이 놓고 봤을 때, 어, 보정을 했을 때 raw가 훨씬 더, 어, 안정감 있게 잘 보정이 된다는 거죠. 계란으로 얘기하자면은 여기저기, 에, 그죠? 이것저것 만들어 먹을 수 있다는 소리죠. 하지만 jpeg 같은 경우는 구운 계란, 그죠? 여기서 끝이에요.
물론 제이피지도 어, 보정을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사진 자체가 좀 틀어져 버리게 돼요. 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사진을 찍는데 저도 초창기에는 아우 귀찮아, 난 제이피지로만 찍을래, 카메라 안에서 세팅하고 막 찍었어요. 사실 제이피지로만 찍는 사람들은 정말 고수 중에 고수, 그리고 손이 엄청 빨라야 돼요. 사진 하나 찍을 때마다 색감 다다다다 바꾸고 다다다다다다 해가지고 탁 찍었을 때 내가 원하는 사진이 나온다. 이거는 정말 엄청난, 글쎄요, 과연 그런 사람이 있을까요? 하여튼 어마어마한 고수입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아, 보통은 어, raw로 찍어서 후 보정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색감과 내가 원하는 그런 사진을 만들게 되는 거죠. 분위기를 만들고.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도 처음에는 귀찮으니까 제이피지로만 찍었었는데, 아, 사진 생활을 계속 하게 된다면은 무조건 raw 파일로 찍는 게 정답입니다. 제가 사진 생활을 한 지 십 년이 훨씬 지난 것 같은데, 아, 그러면서 제가 가장 후회하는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음, 그 전에 찍었던 사진들을 막 지웠던 거. 아, 이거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네. 처음에 사진을 시작할 때는 사진을 보는 능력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자기 사진에 대한 자기가 볼 줄 아는 능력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좋은 사진인데 그냥 날려버리는 수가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사진을 좀 안 지웠으면, 이런 말씀 드리고요. 두 번째가 바로 raw 파일로 촬영을 안 했던 게 가장 큰, 아, 실수고 가장 큰 후회로 남습니다. 나는 raw 파일을 뭐 이 보정도 모르겠고 귀찮고 하시는 분들은 jpeg 플러스 raw로 꼭 촬영하세요. 그리고 raw는 한 켠에 저장해 두세요. 나중에 당신한테 큰 도움, 아니 큰 재산이 될 겁니다. 이거는 확실합니다. 네, 제 말 꼭 들으세요. 아셨죠? 무조건 jpeg 플러스 raw 아니면 raw로만 찍으세요. 아셨죠? 대답하세요. 네 하고 크게, 네, 옆에 누가 있던 말든 크게 네 알겠습니다. 구독 콕, 음, 좋아요도 콕. 네, 알겠죠? 네, 좋습니다. 그럼 전 여기까지. 뿅!